삼십육 번 임종을 앞둔 환자가 자신의 상태에 관하여 알고 싶어 할 때 간호사에게 보고한다. 어, 이런 얘기 안 해요. 저도 안 해요. 자, 삼십칠 번 단순 도뇨 목적, 소변 못 봐서 요가 정체될 때 방광 팽만 경감, 내진 또는 하복부 검사 전 준비로 방광 비우기. 자, 수술 전 방광 비워 수술 중 인접장기의 손상을 막고 시야 넓히게 무균적 소변 검체 혹은 잔뇨량 측정. 이럴 때는 소변 본 후 즉시 도뇨. 자, 수술 가운의 멸균 방법, 고압증기 멸균법. 자, 증기를 압축해 생기는 고온의 습기를 멸균 인자로 활용하는 거죠. 병원균과 아포를 포함한 모든 미생물 사멸. 수술 시에 사용되는 기구, 주사기 멸균, 수술 가운, 외과용 주사기 백이십 도에서 삼십 분. 삼십구 번 입원 시 환자 간호, 활력 징후와 체중을 측정한다. 사십 번 일반 소변 검사, 처음 오십 씨씨 정도 소변을 보다가 중간 소변 삼십에서 오십 씨씨 받는다. 생리 중이면 검사 용기에 생리 중이라고 표시한다. 채취 후 검사물을 되도록 빨리 검사실로 보낸다. 사십일 번 검사 전 환자 준비, 금식이 필요한 검사, 위내시경, 위조영술, 기관지경 검사, 정맥신우 촬영술, 간기능 검사, 공복시 혈당 검사, 기초신진대사율. 은근 기초신진대사율 금식이에요. 안 되는 거 다 보세요. 어, 안 되는 거 뭐 그럴 것 같죠? 심전도 아니고. 자, 기관지경 검사, 호흡곤란이 나타나는지 관찰, 전후 금식. 그러니까 기관지경이니까 우리 위내시경하고 비슷하다, 어, 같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기관지로 이렇게 보는 거죠. 상부 위장관 조영술, 어, 방사선 불투과성 발염. 우리 이거 이제 건강검진하면, 그죠? 위 내시경을 할 건지, 어, 위장관 조영술을 받을 건지 선택하죠. 자, 여덟 시간 금식, 금식이 안 되었으면 연기, 발염으로 인한 변비, 물 많이 먹기, 흰색 변 볼 수 있다. 관장 필요 없다. 사십이 번 병원 내 물품 관리, 물품이 고장나거나 훼손된 경우 간호사에게 알린다. 각 병동 상황에 맞춰 필요한 물품 수량 결정, 재고 관리 이후 낭비를 줄여 비용을 최소화, 물품의 변동사항 발생 시 물품 관리 담당자에게 보고, 유효기간이 짧게 남은 물품을 앞쪽으로 정리. 자, 보호대 사용 지침 반드시 의사의 지시, 필요시 아니에요. 환자 및 보호자에게 서면 동의, 피부 및 혈액순환 관찰, 두 시간마다 삼십 분간 풀고 관절 운동, 환자에게 신체 보호대 사용 목적 설명하고 이해시킨다.
자, 침상 틀에 묶는 거죠. 움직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소화. 자, 사지 창백함 살펴본다. 사십사 번 통목욕 실시 중 환자가 어지러움 호소할 때, 자, 목욕실 온도 이십사, 목욕통의 물은 이분의 일 넘지 않아요. 이십 분 이내 미끄럼 방지 깔판, 졸도시 통의 물을 먼저 빼고 머리를 낮춰주거나 다리를 높여준다. 성인 사십에서 사십사, 유아 사십 점 오. 자, 시작을 사십으로 하죠. 자, 사십오 번 대장절제술 환자가 회복실에서 병실로 왔을 때, 자, 수술 전에는 저잔류식이 공급하며 관장 및 완화제 투여, 수술 후에는 출혈 여부 관찰. 사십육 번 혈압이 정상보다 낮게, 자, 커프 크기가 좁다, 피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좁은 길에 많이 들어가는구나, 혈압이 높다. 커프 크기가 넓다, 어, 듬성듬성 어, 피가 들어가겠네, 혈압이 낮다. 팔 높이가 심장보다 높다, 어, 그 위에까지 혈압이, 피가 올라가지 않겠구나, 혈압이 낮다. 팔 높이가 심장보다 낮다, 피가 밑으로 많이 가는구나, 혈압이 높다. 커프가 느슨하다, 음, 혈, 혈압이 높다. 그러니까 피가 많이 들어갈 뭐 여유가 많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커프 공기를 빨리 뺄 때 수축 낮, 이완 높. 충분히 휴식하지 않았을 때 수축 높, 이완 낮. 사십칠 번 메치실린 내성 황색 포도알 구균. 자, 이거 되게 거대하게 나왔죠? 어, 이거 그거예요. 어, 그 뭐지? 어, 슈퍼박테리아. 자, 이거 다제 내성균. 그러니까 모든 약제에 내성이 있다는 뜻이죠. 다, 다. 모든 제 약제에 내성이 있다. 출현 원인, 부적절한 항균제 사용. 자, 항생제 제한으로 치료 방법이 제한된다. 병원성이 높아 사망률과 유병률 증가, 내성전이 된다. 그러니까 쓸 항생제가 없는 거죠. 페니실린 나왔는데 바로 페니실린 내성, 메티실린 나왔는데 바로 메티실린. 자, 반코마이신 나왔는데 바로 반코마이신 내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거는 일반적인 격리 똑같아요. 방, 환자 반드시 격리. 다제내성균 분비되는 환자끼리 같은 방, 가운, 환자, 환자 주의 환경, 환자 방의 물품과 직접 접촉한다. 가운 입어라. 자, 손 씻기. 환자의 방을 나서기 전에, 나서기 전에, 나서기 전에, 나서기 전에 장갑과 가운을 벗고 손 씻기. 자, 환자와 환자 간 처치 전에 반드시 손 씻기. 자, 손을 씻은 후 수도꼭지를 소독 타올이나 종이에 싸서 잠근다. 격리병실에서 나오는 침료는 고무 커버가 씌워진 것을 사용한다. 격리병실에서 사용하는 기구나 분비물 쓰레기는 이중포장법. 격리 환자는 음압병실. 자, 음. 아, 이거 좀 봐야 되나? 잠깐만요.
여기 왼쪽의 음이죠. 음은 우리 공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라 가지고 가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마이너스에 있는 애가 더 더러운 애죠. 그죠? 그래서 우리 코로나 음압 병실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요. 그 이야기예요. 자, 격리 환자는 어, 결핵, 음압 병실을 유지한다. 사실 격리는 이 급이에요. 있잖아요. 그래서 음압 병실일 필요는 없고 이십사 시간 신고 플러스 격리인데 제가 항상 하는 말, 책마다 약간 이렇게 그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하세요. 자, 격리, 그러니까 이게 활동성 결핵이에요. 활동성 결핵 환자는 음압 병실 유지. 자, 의료 폐기물 관리, 격리실 안에 의료 폐기물 박스를 두고 의료 폐기물 수거한다. 일회용 장갑, 거즈, 비닐가운, 알코올, 솜, 수액 세트 함께 수거한다. 사십팔 번 소변 주머니를 방광보다 아래쪽에 두는 이유. 소변 주머니 바닥에 닿지 않게 한다. 침상 밑에 방광보다 아래 역류방지, 도뇨관이 꺾이지 않게. 사십구 번 천골 발적 시 간호. 자, 변압 침료, 진동 침료, 공기 침료, 물 침료. 두 시간마다 체위 변경, 등 마사지 실시. 의자에 앉을 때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피부를 건조하고 청결하게 유지. 욕창 부위 마사지하지 않는다. 욕창 부위 노출시킨다. 천골 발적 시켰을 때, 아니, 생겼을 때 측위, 그 다음에 무릎 사이의 베개, 모든 뼈 돌출 부위 아니에요. 발적 부위 쿠션 아니에요. 욕창 발생하여 진전받기 위해 발적 부위의 압력 방지. 압력 방지시키기 위해서 이 사십구 번에 압력 방지시키기 위해서 뭐 움직임을 제한한다 그렇지는 않죠. 잠깐만요. 자, 압력을 줄여주거나 방지하는 건 맞는데 움직임을 제한하지 않아요. 그죠? 그럼 욕창 생긴 사람은 뭐 움직이면 안 되나요? 그래서 여기 어, 답은 이거죠. 어, 단백질, 고단백 식이. 오십 번 노인에게 요실금 원인, 불수의적 방광수축 증가로 요실금이 잘 발생한다. 골반저부 근육운동. 오십일 번 위관 영양 시행할 수 있는 환자, 자, 비위관, 의식 환자, 구강 섭취 불가능 환자, 연하곤란, 구개 파열, 영아, 구토 필요 없고 설사 필요 없고 장폐색 필요 없고 급성 장출혈 필요 없어요. 오십이 번 복통 호소하는 대상자에게 치료적 의사소통, 아픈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요? 이렇게 물어봐야죠. 일 번을 우리가 많이 해요. 걱정 마세요. 좋아지실 거예요. 이거요. 한번 들어봤어요? <laughs> 되게 기분 나빠요. 이거 비치료적이거든요. 음, 안심. 문제가 있는 대상자에게 걱정할 이유가 없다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이러이러하니까 걱정 마세요. 뭐 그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걱정 마세요가 아니고 그냥 뭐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이런 거는 상당히 비치료적이에요. 네, 은근 이거 많이 틀립니다.
오십삼 번 다음날 오전 열 시에 복부 수술한대요. 자, 수술 전에 심호흡과 기침 이게 교육해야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날 밤 열 시 이후부터 금식, 그죠? 그 다음에 상모도 전날, 전날 해요, 전날. 관장은 수술 수시간 전, 수시간, 수시간 전. 자, 그 다음에 수술 당일 유치도뇨관. 자, 그러면 전날 하는 거 뭐예요? 음식 시키고 상모하고. 자, 그 다음에 수술 당일 아침에 관장하고 유치도뇨관 삽입하는데 뭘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렇죠. 관장을 먼저 하겠죠. 관장하고 대변 보세요 하고 그 다음에 유치도뇨관 삽입하겠죠. 그렇죠? 어. 자, 그래서 어, 그 수술 후 심호흡과 기침에 대해 어, 교육하죠. 수술한 다음에 심호흡과 기침. 음, 다음날 열 시 유치도뇨관은 당일 한다 그랬고, 어, 당일 아침에 관장한다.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상모 역시, 네, 잠깐만요. 이거 다시 봐야 되겠네. 그렇죠. 어, 수술 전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심호흡과 기침하세요. 요거예요, 요거. 답이 어, 삼 번이죠. 어, 수술 후 심호흡과 기침에 대해 교육한다. 뭐 다른 것도 뭐 그런데 어, 하여튼 어, 이게 제일 적당합니다. 오십사 번 위관 영양 시 대상자의 상체를 높여주는 이유, 흡인 예방이죠. 반자위. 자, 영양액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높게, 액의 위치는 골반보다 삼십에서 오십. 오십오 번 산소 마스크 적용하고 있는 환자, 마스크 안쪽에 수분을 닦아 피부 건조, 가스 전기기구를 사용하지 않도록 화재로 인한 사고 조심하고 인화성 물질의 반입을 금한다. 성냥 안 쓰고 라이트 안 써요. 전기장판 치우고 라디오 치워요. 모직 안 되고 합성섬유로 된 이불 안 돼요. 면담요 오케이. 자, 산소 마스크 뼈가 돌출된 부분에 패드, 피부 손상 예방하기 위해서요. 마스크 주변에 파우더 하지 않아요. 건조한 산소로 눈의 자극 방지하기 위해 마스크 눈 쪽 부분을 꼭 막게. 자, 오십육 번. 자, 신체 역학 원리, 신체 이동 시 지침. 물체는 기저 부위가 넓고 중심이 기저 부위와 가까우며 중심선이 기저 부위 내에 있으면 안정. 기저면을 넓게, 무게중심을 기저면에 가까이, 허리 높이에서 일하고 침대 난간을 낮게 하여 긴장을 줄인다. 이동할 방향을 마주보도록, 방향을 바꿀 때는 몸통과 사지를 축으로 하여 돌린다. 척추를 꼬지 않는다. 물체를 잡아 올릴 때는 손바닥 이용. 무거운 물체를 끌어올릴 때 몸 전체를 구부리지 말고 쭈그리는 체위, 등을 펴고 항상 등과, 등과 허리는 핍니다. 무릎을 구부린다. 중력에 맞서서 일하지 않고 그래서 밀고 끌고 미끄러지게 한다. 물체를 신체와 가까이.
자, 위에 거랑 똑같아요. 요통 예방. 자, 여기에 보면 이거죠. 어, 위에서 읽었으니까 물건을 몸에서 멀리 떨어지도록 아니죠. 그죠? 무게중심을 기저면에 가까이. 그죠? 그래서 틀린 게 어, 이거죠. 맨 마지막 거. 오십팔 번. 자, 침상 목욕 방법. 얼굴 다음에 뭐예요? 목이죠, 목. 그 다음에 손팔, 가슴, 복부, 발, 다리, 등, 둔부예요. 자, 여기에서 얼굴에서 눈, 코, 입. 그 다음에 목, 손팔. 자, 여기에서 팔하고 손목 아니라 그랬죠. 팔하고 손목 아니에요. 이 순서 꼭 아셔야 돼요. 팔은 원위에서 근위, 정맥류의 귀환. 자, 정맥류의 귀환이 뭐예요? 정맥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피죠. 잘 돌아가라. 자, 타월 바꿔서 눈을 닦는다. 안에서 바꾸고 비루관의 감염 방지. 병실 온도 이십에서 이십삼, 무료 온도 사십삼에서 사십육, 거의 사로 시작한다 그랬어요. 물 온도는 팔꿈치를 넣어본다. 자, 답은 이거죠. 프라이버시를 어, 위해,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커튼을 친다. 오십구 번 의료 관련 감염 표준 예방 지침. 자, 표준 예방 지침. 환자의 질병이나 감염 상태와 관계없이 병원의 모든 환자에게 적용되는 감염 관리 방법. 자, 손상된 피부 점막 치료 과정 동안 멸균 겸자 이용하거나 멸균 장갑 착용. 손은 장갑을 끼기 전과 드레싱 시행 후에 반드시 닦는다. 보안경 착용, 에어로졸 작업이나 환자의 혈액 및 체액이 튀거나 묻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 자, 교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손을 씻어야 하는 근무 시작 전후, 가운 및 마스크 사용 전후, 환자와 직접 직접 접촉한 후, 환자 붕대나 대소변 만지고 난 후, 처치나 투약 전. 자, 손위생. 손에 혈액이나 체액이 묻거나 눈에 보이는 오염이 있는 경우 씻어라. 화장실 이용한 후 씻어라. 아포를 형성하는 세균에 오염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 씻어라. 물과 비누로 씻어라. 눈에 보이는 오염이 없다면 손 소독제로 손 위생해도 된다. 육십 번 상부 위장관 조영술 예정 대상자에게 설명. 그러니까 아까도 했죠? 방사성 불투과성 발륨, 여덟 시간 금식, 금식이 안 되었으면 연기, 발륨으로 인한 변비, 물 많이 먹기, 흰색 변. 이거는 여러 번 앞에서도 많이 나와서 그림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육십일 번 퇴원 환자에게 교육해야 할 내용, 추후 진찰 날짜와 장소, 약물의 정확한 사용법, 질병의 예후는 의사가 해요. 필요시 가정간호 서비스를 연계해준다. 육십이 번 축구하던 중 발목 부분 접질러서 부종, 이십사 시간 이내 할 수 있는 처치.
냉요법이죠. 냉요법의 적용. 종창으로 인한 통증, 비출혈, 코피죠. 염좌 직후 부종 예방, 비출혈, 발삐끗, 유두균열 통증, 산후출혈, 냉요법, 오케이. 자, 섭취량과 배설량, 섭취량, 복용시물, 위관으로 주입한 물, 정맥 주입, 식사 시 마신 물, 투혈액, 경구적, 비경구적 투여량 모두 얼음의 경우 전량의 반, 배설량, 소변, 구토, 설사, 상처 배액, 흉관 배액, 젖은 드레싱, 출혈, 심한 발한, 땀. 하지만 발한 아니에요. 정상대변 아니에요. 가글액 아니에요. 신진대사로 인한 수분량 아니에요. 산후 자궁 후굴 예방, 자궁 내 태아 위치 교정, 월경통 완화, 술흉이. 자, 육십오 번 외과적 무균술. 자, 일 번 그림. 멸균 날짜 확인 후 멸균 확인용 테이프 떼고 먼저부터 떼는 거죠. 답은 이거죠. 그 다음 어, 왼, 오른쪽 왼쪽, 뭐 왼쪽 오른쪽, 그 다음 가까운 쪽. 멸균 영역에 가장자리 균이 있다고 간주. 멸균된 기구를 싼 후에 안부분 멸균적. 이동 겸자. 겸자를 들 때는 겸자의 끝이 손목보다 아래로, 허리 높이나 그 이상 보일 수 있게. 자, 소독 용액 따르기. 뚜껑을 들고 있을 때 멸균된 내면이 아래로, 뚜껑을 놓아야 할 경우에는 내면이 위로. 또 그림 봐야 되겠네. 이거 지금 뚜껑을 들고 있을 때 어떡하라고요? 어, 요거죠, 요거. 어, 내면이 아래로. 어, 내면이 아래로. 자, 뚜껑을 만약에 바닥에 놓는다? 그럼 내면이 위로. 어, 이거를 말로 이렇게 표현했고 그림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멸균된 거즈에 습기가 스며들었을 때는 오염된 것으로 간주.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할게요.